욕망의 실체. 며칠 굶은 사람은 미친 듯이 밥을 찾는다. 그리고 식사를 맛있게 하고 식기를 치운다. 욕망에 굶주린 자는 미친 하이에나처럼 여자에게 남자에게 달려든다. 그리고 몸을 얻고 나면, 그냥 몸을 처먹고 나면 상대가 사라져 주기를 바란다. 이들의 공통된 특징은 하이에나는 그 몸을 얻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잘해준다. 미친 듯이. 속지 마라. 욕망은 동물에게 속한 것이고 절제는 인간에게 속한 것이다. 즉 그런 하이에나 종족들은 인간의 탈을 쓴 동물, 아니 괴물. 절제를 하지 못하는 건 인간이 아니다. 바람 소리에도 가슴은 글썽이나 봐. 그대일까 그대 보낸 미련일까. 기다리는 꿈속에서도 뒤척이나 봐. 떠난 그대 혹시 오는 건 아닐까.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아플 때도 함께 울고 웃어줬던 그대 못 견디게 그리운데 사랑해요 사랑해요. 세상에 말 다 지우니 이 말 하나 남네요. 늦었지만. 가사 까먹었다. 맞아.